여러분, 망했어요. 아니, 제가 워든 열 마리를 잡고 있었는데 녹화하면서 근데 모르고 날라갔어요. 모르고가 아니라 모르고 녹화 중지를 눌-, 눌러버렸어요. 정, 일시정지를 눌러야 되는데. 그래서 다시 잡을 거예요. 두 마리 잡았는데 하, 다시 잡을게요. 그리고 아, 이 영상의 조회수가 천 회를 넘으면은 다이아 갑바로 잡고, 이 영상이 좋아요가 백 개가 넘으면은 금갑바로 잡고, 그리고 백 명이, 구독자가 백 명이 된다면 얘를 철갑바로 잡고, 그리고 구독자가 오백 명이 된다면 그냥 오백 명이 된다면 저걸 오백 명이 된다면 다 뭐야 뭐야 왜 이래, 아무것도 안 할 거지? 아씨. 그래서 오백 명이 된다면은 나무검으로 잡을 거고요. 워든을 천 아니지 백 명대 나무검으로 바꾸고 오백 명대 맨손으로, 맨손으로 두 마리만 잡겠습니다. 금, 다이아 갑바는 여덟 마리 잡고, 금갑바는 일곱 마리, 그리고 철갑바는 여섯 마, 아니 다섯 마리, 그리고 나무 세 마리, 그리고 맨손 두 마리. 제가 이거 하면 느끼, 느낀 점이 있어요. 이거 생각, 그 생각보다 갑바가 마, 생각보다 많이 필요해요. 하, 일단은 좀 많이 보류해 두겠습니다. 어, 머리가 지끈지끈. 이놈 또 잡을 생각에 머리가 참 지끈지끈하네요.
세 세트 정도만 보, 보유하고 있을게요. 일단은 아니, 하나가 남았네. 하나가 남았으면 그냥 넣어. 그리고 검도 딱 세 개만 보유하고 있을게요. 한 개, 두 개, 세 개. 하나, 둘, 셋. 바로 가겠습니다. 서바이벌. 야, 이놈아. 야야야야야야. 뭐야, 너 여기 있으면 나, 얘 여기 있으면 저 못 때려요. 라고 할 뻔. 일단은 그, 저는 꼼수를 쓰지 않는 사람이기 때문에 안 할 거예요. 에이, 아, 이 워든 녀석아. 노인, 노인 인챈트는 이거 두 방이구나. 인챈트 강할까? 아, 그래도 유튜브 각을 위해서라면, 유튜브의 떡상을 위해서라면 그냥 열 마, 열 마리를 그냥 노인 인챈트로 잡겠다. 둘, 둘, 이 세 번 안에 한, 저, 저 자식 죽어요. 세, 세 번 부활 안에 쟤, 쟤 죽을 것 같아요. 태어날 때마다 거의 몇십 딜씩, 오십 딜 넘게 받고 있는데. 야, 이놈아. 이게 두 번째로 칠게요. 어, 하이, 아. 아, 까지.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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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 얘, 언, 얘 언제 죽지? 체력이 오백이라고 했나? 얘 언제 죽어? 야, 이놈아. 어, 오케이, 한 마리. 얘, 얘까지 잡고 저거 바꿀게. 어. 일단, 무게진 줄. 허. 아.
빨리 잡아야 돼. 뭐야, 뭐야, 왜 이래. 나한테 왜 이래. 워드나. 아, 아, 아. 아, 인챈트 마렵다. 에, 니 때렸니? 죄송합니다. 이거 워든이 너무 세요. 엄청 세지 않을 줄 알았는데. 다섯 마리로 바꾸겠습니다. 그러면은 다이아는 네 마리, 금은 세 마리, 철은 두 마리, 그리고 맨손은 그냥 한 마리 하겠습니다. 두, 두, 두 마리는 솔직히 돌은 어디다 놓기 애매해가지고. 아니지, 세 마리를 안 해야 돼. 세, 오, 뭐야. 세 마리를 하면 안 돼요. 세 마리를 하지 말고 철을 두 마리 하고 세 마리는 그냥 안 잡을 거예요. 아, 진짜 어쩐지. 어, 내가 소리 냈니? 아! 지금 이제 두 마리 잡았습니다. 이제 이게 세 마리째예요. 그것만 날아가지 않았더라면 이미 다섯 마리는 충분히 끝났겠죠. 이번엔, 이번엔 또 뭐가 뿌개졌네요. 저 정도인 거 보니까 왠지 저거, 저거 부서진 것 같네. 아, 미안해. 역시 이거 다른 것들도 이제 또 부서지기 직전이다. 바꿔야겠다. 때릴 수 있냐? 때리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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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리네. 어, 못 때리네.
이 도대체 언제 죽죠? 세 마리째. 하하하하하. 왠지, 왠지 벼삘이 옵니다. 이번 다섯, 이번, 이번 트부터 다섯 번 안에 저기 나올, 이 말이 끝나고부터 다섯 번째 안에 쟤 죽을 겁니다. 다섯 번째 부활 안에. 지금 두, 지금 첫 번째. 첫 번째로 하겠습니다. 아, 두 번째. 뭐야, 왜 부활했는데 때려. 부활하기만 했어. 네 번째인가, 이제. 오, 잡았다. 왠지 이거 하나, 있, 하나 아까 가지고 있던 거 안 지웠는데 그냥 부수겠습니다. 칼, 칼로 부-, 곡괭이 굳이 준비하, 아니, 갱이 굳이 준비하지 않았습니다. 자, 이제 네 번째 워든을 잡아볼 시간입니다. 진짜. 시간 좀 봐야지. 아, 안녕. 이게 체력 몇이에요, 정확히? 이거 반칸이 한 칸당, 이거 반칸이 일 체력이죠? 플레이어는 그럼 이십 체력이고. 오백 체력으로 알고 있긴 한데, 잘 몰라요. 오백 체력이면은, 오백 체력. 제가 오백 체력이면은 이게 팔 피해니까 대충 열 대 정도만 때리면 되는데, 이게 개, 아니지. 그러면은 천, 아, 백 대 좀 넘게 때려야 되네. 몰라요, 대충. 아직 학교 다녀요. 아, 워든한테 뭐 얼마나 살해당했는지 볼까요?
이만 저 좀비 소리 듣기 싫어서 뭐야, 좀비 소리 그냥 듣기 싫어서 그냥 낮으로 설정했는데 지금 밤이려나? 십 분 동안 때린 것 같긴 한데 십 분 넘게 때린 것 같긴 한데 그 그냥 롱으로 올릴까? 편집 일도 안 하고. 도리 미안해. 헤이 미안해. 뭐야 때렸는데. 워드나 이거 왜 리스폰 안 돼? 어 뭐야. 마지막입니다. 참고로 이거 난이도 어려움 맞나? 난이도 보통이네요. 보통. 난이도 쉬움 아니에요. 왜 어디 갔어? 왜 어디 갔어? 설마 얘 너 땅에 있니? 하라라라 이거 왜 안 돼? 이거 왜 이래요? 때려지나? 아닌데? 버그도 아닌데? 잠깐만요. 이거 크리에이티브로 한번 해볼게요. 뭐 이거 왜 안 돼? 왜 이래? 왜 이래? 내 건 종료. 나갔다 들어오면 뭐 다 될 거예요. 음, 그렇구만. 마인크래프트의 원래 이름은 동굴 게임이었구만. 음, 건날개가 훨씬 더 빠른데. 술에 솔직히 가성비 에반데.
왜 안 돼? 왜 안 돼? 이거 딴 데 갈까? 결정에서 뭐가 잘못됐나? 내가 혹시 뭐 평화로움으로 하지 않았을 거야, 아니야. 뭐야 이거 왜 평화로움이야? 뭐야 이거 왜 평화로움이야? 소환? 시끄럽게 안 함. 아직 시끄럽게 안 함. 시끄럽게 안 했다 나 아직. 네가 마지막 마지막 워든이다 이 자식아. 응? 하! 와우. 역시 워든은 강력하군요. Respawn respawn respawn. 어, sorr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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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orry. Respawn 광클한데 그, 너를 때려지네. 몇 분 됐으려나 이거. 야, 이 자식아 죽어. 죽어. 아, 진짜 언제 죽냐. 아, 아, 워든아 죽어. 죽어. 이, 이, 죽을 때 됐잖아. 오, 드디어 다 죽였다. 어, 얼마나 죽은지 볼까요? 아, 내가 아까 나갔다 들어와서 삭제됐네요. 워든 제사. 워든 제사. 아, 왜 이렇게 불편하지 이거? 몰라. 이거라도 안 불, 아, 더 불편해졌다. 자, 그럼 놀봐. 아.